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저희는 이제 겨울 시즌이라서 퀄팅 아트를 한번 해보려고요. 그래서 겨울 시즌에 퀄팅 아트 하시는 분들도 많으시고 문의하시는 분들도 많았어요. 그래서 한번 준비를 해봤는데 지금 요 세 손가락 같은 경우는 제가 지금 누드톤을 깔아놨어요. 그래서 요 두 손가락에는 다른 아트들을 할 거라서 지금 자석젤을 이용을 해서 발라볼 거고요. 그리고 나머지 요 누드톤을 발라놓은 곳에는 저희가 마블 아트를 조금 해서 꾸며보려고요. 그러면 자석젤을 디젤 제품이고요. 자석을 이용을 해서 원하는 느낌의 모양을 만들어 줄게요. 살짝 이렇게 모양을 만드는 게 예쁠까?
요즘에 그렇게 하던데, 이 U자 라인.
살짝 우리는 그러면 사선 느낌으로 퀄팅 작업을 이런 식으로. 네, 큐어링. 자, 이렇게 지금 자석젤을 이제 퀄팅을 할 부분에 이렇게 도포를 해줬고, 그 다음에 나머지 세 개는 약간 화이트 마블 아트 하려고요. 지금 오늘은 퀄팅 아트를 보여드릴 거라서 마블 아트는 좀 빠르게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마블 아트 영상은 기존에 작업이 되어 있는 것들도 있고, 제가 나중에도 한번 마블은 따로 한 번 더. 자, 이렇게 화이트 마블을 살짝 해줬어요. 너무 잘 어울린다. 화이트 마블 위에 좀 이렇게 하고 보니까 자석젤을 한 손가락 정도 더 포인트를 살짝 줘도 될 것 같아서 이 위에다가 실버 자석젤을 살짝 얹어 볼게요. 탑과 희석해서 살짝 여리여리한 여기에다가 하자. 어머, 너무 예쁘다. 어떡해.
네, 넣어주세요. 넣다 보니까 너무 예쁜데? 다 넣을까? 어떻게 생각해?
좋아요.
네? 넣어주세요. 이렇게 원래 자석젤 하나만 넣으려고 했는데 너무 예뻐서 여기 손톱 두 개 다 넣었어요. 은은하게, 아주 은은하게. 자, 이제 퀄팅 네일을 해볼 건데 좋은 걸 선택해 주세요. 컬러를 <laughs> 모델분이.
저는 이거
Rose gold. Rose gold를 이용을 해서 퀄팅 네일을 해볼게요. 자, 이 볼참들을 먼저 퀄팅 모양에 맞게 배치를 할 건데요. 이때 고정을 하기 위해서 사용하는 젤은 파츠젤, 픽스 젤인데요. 이 젤 같은 경우는 점도가 좋기 때문에 움직임이 없어서 액세서리를 이제 고정할 때 편한 것 같아요. 이런 퀄팅 네일 할 때 한꺼번에 배치할 때 조금 주의하실 점은 요 볼참이 최대한 끝까지 갈 수 있도록 해주세요. 큐티클 가장 가까이까지. 이렇게 해야 남는 공간이 없어서 퀄팅이 애매하게 끝나지 않아요. 작업할 때. 그래서 애매하게 끝나버리면 작업할 게 많아져 버리기 때문에 애매하게 끝나지 않도록 자, 이런 식으로 지금 배치를 해줬어요. 자, 여기 키포인트는 맨 끝에 위치를 하고, 그 다음에 요 다이아몬드 모양이 정 다이아몬드보다는 살짝 길쭉하게 요 세로의 길이가 더 길게끔 만들어 주시고, 그리고 요쪽의 길이, 요쪽의 길이가 동일해야 되고, 요쪽의 길이, 요쪽의 길이가 동일해야 돼요. 제가 퀄팅 네일 할 때 우리 선생님들 보면 길게 하라 그랬더니 이쪽은 이렇게 길게 하는데 얘는 이렇게 올라와 있어서 약간 모양이 찌그러지게 돼요. 그러면 다른 그 옆에 만드는 퀄팅들도 다 찌그러지게 되거든요. 그래서 위아래, 그래서 여기 길이들이 다 일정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손톱 길이가 애매할 때에는 굳이 퀄팅을 작게 넣어서 여기도 다이아몬드 하나를 만들려고 하지 마시고 절반을 자르세요. 그래서 요거의 절반 느낌으로 딱 3개만 배치를 해서 이런 식으로 마무리를 해주시면 돼요. 그리고 사이드까지 배치를 해야 되냐? 여기는 볼참을 넣지 않고 비워둘게요. 그래야지 옆으로 뚱뚱해지는 현상을 막을 수 있기 때문에 보통의 검지, 중지, 약지 요런 데다가 할 때는 요런 식으로 배치를 해주시면 돼요. 또는 다르게 배치를 해본다면 다시 보여드릴게요. 자, 다르게 배치를 해본다면 이런 식으로 아까랑은 반대로 이제 큐티클 쪽에 두 개를 배치를 하고 그 다음에 여기에 다이아몬드를 배치를 해서 꼭지점 여기도 끝까지 오게끔 그래서 이렇게 해주셔야지 남는 공간들이 애매해지지 않아서 작업을 하기가 편해요. 지금 우리 쉐입은 오벌 쉐입이라서 아까 같은 모양보다는 지금 이렇게 배치를 하는 게 예쁠 것 같아서 이렇게 배치하도록 할게요. 그래서 지금 파츠젤, 즉 픽스젤이 점도가 굉장히 높아서 쫀쫀하기 때문에 이렇게 배치를 해놔도 움직임이 없죠. 대신에 일반 클리어나 점도가 좀 낮은 젤을 사용하게 되면은 이게 흘러내리거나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런 배치를 할 때 액세서리들을 다룰 때에는 픽스젤처럼 조금 점도가 있는 아이들을 사용을 하시는 게 편합니다. 이렇게 큐어링 해볼게요. 이렇게 배치를 하고 이 위에 우리가 클리어 젤을 얇게 도포를 할 거예요. 자, 클리어 젤에 지금 클리어 젤을 도포하는 목적은 손톱에 어느 정도 살짝 두께감을 줘서 손톱을 튼튼하게 보강을 하고 이 젤 네일이 오래 갈 수 있도록 유지력도 높여주고 그리고 이 액세서리들과 컬러들도 보호하려는 목적으로 전체 다 도포를 해줍니다. 이때 퀄팅 네일을 하지 않는다면 클리어 젤에 두께감을 어느 정도 주고 하이 포인트도 만들고 하겠지만 지금은 우리가 말 그대로 이제 마지막에 또 엠보젤을 이용을 해서 어느 정도 두께감을 올려주는 작업을 할 거기 때문에 지금 발라주는 클리어 젤의 두께감이 두꺼울 필요는 없어요. 두꺼울 필요 없고 그냥 양쪽 균형감에만 신경을 써서 전체적으로 도포해주는 정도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살짝의 균형감 있게 세로 테크닉을 이용을 해서 이 볼참들을 다 높이를 가득 채워줄 필요 없어요. 젤들이. 이 볼참들이 볼록볼록 튀어나와 있어야지 또 이 아트가 완성도 높게 또 예쁘게 완성이 되기 때문에 이때 볼참들을 다 묻힐 필요는 없고요. 그냥 얇게 도포해주는 정도로 진행을 할게요.
이렇게 중지에 clear gel overlay를 해줬고요. 나머지 손톱들도 자연스럽게 이제 오버레이 작업을 해주도록 할게요. 자, 지금 클리어 오버레이를 이렇게 진행을 해줬고 더 완벽한 쉐입과 표면을 위해서 파일링 작업을 해줄게요. 자, 이렇게 파일링을 마무리 해줬고 이 위에다가 이제 top을 도포할 건데요. 지금 이 세 손가락 같은 경우 지금 다 완성작이라서 top을 도포를 할 거예요. 근데 우리가 이제 퀄팅을 할 때에다가는 그냥 일반 top 대신에 matte top을 바를게요. 이때 유광top과 matte top을 동시에 진행할 경우에는 저 같은 경우는 matte top부터 바릅니다. 왜냐하면 matte top은 유동성이 없기 때문에 흐르거나 넘치지 않아요. 그래서 matte top을 바르고 나서 다른 손톱들 유광 top젤을 바를 때까지 흐르지 않기 때문에 순서를 그렇게 하고 있어요. 그 다음에 나머지 손톱에는 유광 top젤을 발라줄게요. 자, 이렇게 top 작업까지 마무리 해줬어요. 지금 중지 같은 경우 무광 top젤을 발랐잖아요. 그래서 지금 이 볼참 있는 부분에만 유광 top젤로 이렇게 도포를 해서 살짝 한 방울씩만 해서 유광으로 바꿔줄게요. 네, 넣어주세요. 자, 이렇게 top을 볼참에다가 도포를 해줬고, 우리는 이제 정말 crazy top을 이용을 해서 엠보 퀄팅 모양을 낼 거예요. 자, 이때 지금 우리가 matte top을 도포한 이유는 이 퀄팅을 그릴 때 이렇게 더 잘 보일 수 있어서 굉장히 효과적이고요. 그리고 퀄팅 사이사이에 이 실선들이 살짝 무광으로 표현이 되었을 때 훨씬 더 완성도가 높아 보이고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물론 유광을 바르시고 유광top을 하시고 지금 퀄팅을 하셔도 되는데 저처럼 무광을 바르시고 하시면은 좀 더 수월하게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이 퀄팅을 할 때 주의할 점은 요 볼참들 가운데로 요 선이 지나가면 안 돼요. 그래서 볼참들 살짝 안쪽에서 그려주세요. 그래야지 다음번 퀄팅을 그릴 때 다음번 퀄팅이 작아지거나 또는 경계선이 만나지 않아요. 그래서 볼참이 벗어나지 않게끔 볼참과 볼참 사이 중앙보다는 살짝 안쪽 느낌으로 해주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퀄팅을 할 때 어떻게 해야지 조금 더 볼륨감 있고 예뻐질까요? 자, 전체적으로 뭔가 두께감을 올리면은 살짝 좀 과한 느낌? 뭐 이런 느낌이 들어요. 그래서 조금 여성스럽고 예쁘려면 여기에 볼륨감을 이렇게 세로로 조금 볼륨감을 주시는 게 퀄팅을 했을 때 예쁘더라고요. 큐어링. 자, 이렇게 정중앙에 있는 퀄팅을 먼저 완성을 해주시고 그 다음으로 중심이 되는 이 아이부터 해줄게요. 동일한 방법으로 볼참 안쪽으로, 살짝 안쪽으로. 너무 안쪽으로 하면은 또 요 퀄팅과 퀄팅 사이에 공간이 너무 많이 남아버려서 그것도 너무 좀 징그럽더라고요. 모델님이 그렇게 했었죠?
네.
<laughs> 퀄팅과 퀄팅 사이에 공간이 좀 있어야 된다고 했더니 <laughs> 그래서 제가 지금 아까 말씀드린 대로 배치를 이런 식으로 해주셔야지 끝까지 지금 완성도 있게 디자인을 하기가 편하거든요. 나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양은 우리 요 가운데 여기에다가 살짝 볼륨감을 이런 식으로 넣어주시면 됩니다. 지금 핑큐어 사용할게요. 다음에 자, 지금 요렇게 퀄팅을 채워주고 나머지 부위들, 요렇게 애매하게 남은 부위들 있잖아요. 이런 부위들까지 다 채워주셔야지 퀄리티가 높아져요. 그래서 여기까지, 그리고 여기 연장선이 있다라고 가상의 선을 생각을 하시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애매한 부위까지 오버레이를 해주셔야 됩니다. 작은 부분들도 다 채워볼게요.
자, 이렇게 사이드까지 볼륨감을 넣어줘서 정면에서 봤을 때 남아있는 공간들마저 작게 볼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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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느낌들이 살아있게끔 이렇게 디자인을 해주셔야 돼요. 자, 전체 큐어링 할게요.